네, 카페 또는 풀빌라 같이 유리창을 깨끗하게 관리하셔야 될 사장님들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연간 최대 수백만 원에서 최대 천만 원까지 유리창 청소 비용을 아끼실 수 있는 장비를 제가 개발했거든요. 기존에 제가 만들었던 퓨어워터는 말 그대로 헹구는 역할이에요. 근데 헹구기 전에는 물때를 제거를 해야 됩니다. 그 물때를 제거를 하기 위한 제품인데요. 어, 말 그대로 층고가 높은 곳에 세제를 찍어서 문질러야 할 불편함을 전동화로 최초로 제가 개발을 해보았습니다. 얼마나 간단한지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. 네, 분사형 워셔인데요. 제가 한번 최대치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왜 전동하냐면요, 실제로 이 워셔 보이시죠? 워셔에 세제를 묻힌 다음에 폴대에 끼워서 올려서 또 문질러야 돼요. 근데 그게 너무 불편하단 말이에요. 왜냐하면 마르고 나면 다시 찍어야 되거든요. 이 반복하는 게 굉장히 힘듭니다. 그래서 전동화를 어떻게 만들었냐면, 여기 백, 백 보이시죠? 가방 보이시죠? 레그에는 어, 이 세제가 담긴 통이고요. 여기 호스를 연결돼서 모터로 연결된 다음 호스로 분출되는 형식입니다. 게다가 무선입니다. 구 미터까지 뻗을 수 있는 백 퍼센트 풀 카본 폴대이기 때문에 무게는 굉장히 가볍습니다. 어, 이 높은 폴대에서 물이, 어, 세제가 나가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